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 내일 드디어 오키나와를 가는데요. 제가 그 대학교 때 스킨스쿠버 자격증을 딸 때 같이 친해진 그 분들이 있어요. 저의 지인분들인데 계속해서 그 인연을 지금까지 이어나가고 있는 굉장히 나이대는 한 사십 대, 오십 대 저보다 훨씬 어른들이긴 한데요. 계속 인연을 잘 이어나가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래서 그 분들의 뭐 자녀들, 가족들 이렇게 해가지고 한 여덟 명 이렇게 해서 오키나와를 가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지금부터 짐을 싸는데요. 짐 싸는 것부터 오키나와 맛집, 뭐 액티비티, 막 관광 이런 것까지 제가 한번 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짐을 싸러 가보도록, 그럼 저는 짐을 싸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부터 싸냐? 일단 오키나와가 온도가 이십, 뭐 칠 도, 팔 도 그 정도 되나 봐요. 약간 늦, 늦, 늦여름? 뭐 초가을? 뭐 이 정도의 날씨여서 아주 덥진 않은데 그래도 지금 한국이 날씨가 이십 도, 이십일 도 이러니까 한국보단 조금 더 얇게 갖고 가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자라에 가서 티셔츠를 좀 샀거든요. 그래서 이런 기본 티셔츠 챙기고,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로우로우 캐리어가 이거예요. 제 최애 캐리어인데 요게 진짜 좋더라고요. 이렇게 큰 캐리어가 있고, 아으, 나와. 못 나와. 여기 안에 작은 캐리어도 넣어놨어요. 제가 자취방이 너무 좁아가지고 어쩔 수밖에 없는데, 어머머, 이거 왜 안 빠지니? 안에 스노클링 장비도 있어서 스노클링 장비도 가져가려고요. 으아, 으이씨. 아, 나 넓은 집 살고 싶다. 으아! 어우. 아, 뭐부터 챙기지? 아, 휴양지, 휴양지 모자. 일본이 어댑터가 이게 맞나? 그럼 일본 어댑터. 제가 광고했던 건데 요거 어댑터 챙기고, 자, 머리를 쓰자. 아니, 제가 여름 옷을 다 그 저희 고향집에 놓고 와가지고 지금 여름 옷이 없어서 다 이렇게 무채색 옷밖에 없어요. 또 휴양지는 그 휴양지 나름의 그 패션이 있는 건데, 아, 아쉽네. 그리고 중요한 수영복. 오리발이랑 수영복도 챙기고, 저희 엄마가 준 수영복 담는 가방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그리고 이거 여러분 타투 아니고요. 헤나 있습니다. 오늘 또 휴양지 간다고 헤나를 좀 해봤어요. 이제 뭐 챙기면 되지? 모자. 모자도 챙기고, 내일 또 충전기 챙기고, 아, 스피커. 또 이제 여행의 낭만은 스피커기 때문에 스피커도 챙기고, 노트북도 저기다 챙기고, 파워 제이로서 여기다 다 써놨거든요. 이렇게 다 리스트를 이렇게 쫙 써놨거든요. 일단 오리발 챙겼고 수영복. 아! 수영복을 몇 개 더 챙겨야 된다. 보시면은 수영복이 몇 개 더 있단 말이죠. 음, 이런 비키니도 좀 챙겨주고. 오, 맞아. 내가 비키니가 있었어. 그래. 맞아, 맞아.
내가 오키나와 가려고 수영복 그때 샀구나. 그래, 내가 맨날 돈만 쓸 줄 알았지. 아이고, 이 바보 멍청이. 비치 바지, 비치 바지 챙기고 수영복. 어, 수영복 근데 이거 너무 다 들고 가면 너무 유난 아닌가? 이게 또 어른들하고 하니까 너무 혼자 홀딱 벗고 놀면 좀 그렇잖아요. 그래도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챙겨 가보긴 다 해볼게요. 이건 안 챙겨도 될 것 같아. 얘는 못생겼어. 무슨 사 박 오 일 여행 가는데 수영복만 다섯 개야? <laughs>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습니다. 짐 바리바리 싸서
잠시 후 도착 버스는 공항에서 서울로 가실 때는.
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오, 근데 아침부터 사람 엄청 많네요. 갑니다.
그치, 이런 거 필요하지.
도착! 드디어 세관 심사 끝나고 탈출. 지금 오키나와 공항에 도착했는데요. 되게 깨끗하고 뭔가 그냥 한국이랑 공항이 비슷한 것 같아요. 약간 김포공항 느낌? 로손에 왔습니다. 이렇게 일본 편의점에는 주차장도 있어요. 와, 과자 진짜 많다. <gasps> 우와. 근데 뭐가 뭔지 모르겠네.
간단하게.
와, 맛있겠다. 메론빵 살까? 뭔가 맛있어. 너무 퐁, 통통해 보여. 여기는 이 층입니다. 약간 나는 솔로 느낌인데? 이렇게 삼 층에는 테라스도 있어요. 요, 이제 바다를 가려고요. 음, 바다 냄새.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곳 앞에 있는 작은 맥주바에 와서 맥주를 한 잔 하러 왔습니다.
아, 아, すごい.
すごい!
すごい,すごい. 아,
깜빠이!
아, すごい.
장 보러 왔습니다.
잘 있냐고.
아.
어.
음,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.
아, 이건 뭐야? 새우밥?
이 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. 어제 술을 엄청 많이 먹어서 얼굴이 띵띵 부었어요. 오늘은 뭐 쇼핑도 하고 여기저기 관광도 하고 할 건데요. 날씨가 엄청 덥네요, 확실히.
술은 재료 공수?
오키나와 월드. 어서 오십시오. 오, 날씨 너무 좋다. 오, 난 조심해야겠다. 아, 바나나 귀여워. 시원한 생과일 주스 먹으러 왔습니다. 여기 오키나와가 약간 열대지방 느낌이어서 이런 과일이 유명한가 봐요. 수박 주스인데 씨를 이렇게 초코로 토핑해줬어요. 귀엽다. 이게 뭐지? 우와, 이게 사케 만드는 탱크구나. 뱀 사케. 오, 징그러. 뱀술. 이빨 대박이다.
어, 느낌도 나고 명동 느낌 나고.
오.
또 힐링이 된대 이제. 아, 나 아까 또.
아, 요번 여행의 이름은 병주고 약주고. 술.
응.
우와, 이거 뭐 파는 데지? 음.
사서 먹으면 돼, 사서.
좋아요.
こで食べだけ。
어, 요런 데 너무 와보고 싶었어요. 아, 이런 감성.
와, 맛있다.
아, 체험, 왜요?
아빠는 키가 작고.
아.
괜찮아? 아, それは
사장님도 백발 있은 것 같은데.
앉아있던 분은 사장님이 아니고
니에리코, 니에리코, 박성균 선수.
오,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가자.
받아, 받아, 받고 받아서 가.
오, 날씨 엄청 좋아. 저는 오늘 수영을 하러 갑니다. 삼 일째. 아, 너무 잘 먹어가지고 아주 얼굴이 땡땡 부었네. 수영을 하러 갑니다.
물놀이하고 식당을 왔습니다. 약간 휴게소 같은 느낌? 아니, 팥빙수 봤어, 비주얼? 어. 영상. 오, 이- 여기 당구가 이렇게 있구만. 와, 너무 예쁘다. 잔파비치. 우와, 너무 좋다. 너무 예쁘다. 미쳤다, 미쳤어.
아, 이만큼 이만큼 왔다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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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 가.
우와. <laughs> 아, 카레가 그대로 약간 일본 카레.
터벅터벅.
일본 카레 먹어보고 싶었는데. 이제 사 일째 아침인데요. 오늘도 바다 수영을 하러 갑니다. 물놀이를 끝내고 맛있는 우동을 먹으러 왔습니다. 짜자잔. 이제 숙소 체크아웃하고 나왔고요. 이제 한국으로 갑니다.